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말씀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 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르매 제사장들이 궤를 메니라. 여호와의 궤와 회막과 성막 안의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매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 궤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 궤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궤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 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오늘은 열왕기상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 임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나아가기 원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완공됨에 따라 봉헌식의 첫 단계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여호와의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됩니다. 그렇다면 언약궤가 무엇입니까? 언약궤라는 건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상자로서 언약의 두 돌비를 보관했다는 점에서 언약궤라 불렸다라고 합니다. 언약궤 안에는 원래 아론의 쌍난 지팡이와 만나 한 오멜을 담은 항아리가 보관되어 있었으나 솔로몬 때는 두 돌비만 보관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열왕기상 팔 장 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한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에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언약궤는 성도의 구원과 불신자의 심판을 언약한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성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처럼 언약궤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 것임을 먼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솔로몬 당시 언약궤는 기브온의 성막이 아니라 시온성에 다윗이 준비한 장막 안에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성전이 새로 건축되었으므로 성막의 기구와 함께 언약궤가 합쳐져 제자리를 찾게 되죠. 이를 수행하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은 규례를 철저히 따랐습니다. 궤가 지성소에 안착되자 하나님은 구름 속에 그의 임재와 거룩함을 나타내셨습니다. 성전 건축은 솔로몬 제사 년부터 십일 년까지 칠 년 육 개월 정도 걸렸다고 합니다. 열왕기상 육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열한째 해 불월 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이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라고 이야기하죠. 성전 건축이 제십일 년 팔월에 끝났는데 봉헌식 및 장막절 행사가 제칠월인 것을 고려하면 행사는 성전 완공 다음 해인 솔로몬 통치 제십이 년에 시행되었을 것으로 추측된다라는 거죠. 봉헌식은 성전 완공 후 법궤와 성막의 기구를 성전 안으로 옮긴 후 거행되었습니다. 성전 완공 후 곧장 언약궤를 안치하지 않고 십일 개월을 기다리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함부로 이용하거나 부릴 수 없는 대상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솔로몬은 드디어 장막절에 언약궤를 운반하기로 결정합니다. 장막절은 추수감사 절기이고 율법 중심으로 신앙적 결단을 새롭게 한 절기이며 한 해의 시작을 알리는 신년 축제 중 하나였다라는 거죠. 신명기 삼 장, 삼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또 모세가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제 매 칠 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에는 모세가 매 칠 년 안식년마다 율법을 낭독하라는 명령을 반포한 후 사백사십팔 년이 되는 해, 칠 년째에 해당하는 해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솔로몬은 십일 개월을 준비하여 이 시기에 맞춤으로써 성전 봉헌식을 통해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주신 언약을 성취하신 것에 감사하고 성전을 중심으로 말씀에 기초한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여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열기로 다짐하기도 했을 것이다라는 거죠. 그는 성전 건물 중심의 신앙이 아니라 성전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 공동체를 세우려고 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건물을 바라보는 자들이 아닌 각자가 성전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함 가운데 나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언약궤 운반과 안치의식은 솔로몬이 선도하고 제사장이 주도하지만 온 백성이 다 함께 참여하는 의식으로 거행되었습니다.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 모든 장로들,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 모든 이스라엘 회중이 참여하여 셀 수도 없이 많은 제사를 드렸으며 규정을 따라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언약궤를 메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우리 개인과 공동체의 삶의 중심에 모시는 일에 한마음으로 참여하자라고 이야기했던 거죠. 한마음과 한 뜻의 공동체에 주님이 즐거이 임재하실 것입니다. 주님이 기뻐하실 것을 믿고 의지함 가운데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드디어 언약궤가 성소의 가장 중요한 장소인 지성소에 안치됩니다. 그 안에 언약의 돌판을 닫음으로써 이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은 이 말씀에 대한 순종에 달려있음을 보여주죠. 천팔백, 천구백팔십오 년 유월 티더블유에이 팔사칠기의 가장 존 스테이스트 레이근 자신이 모는 비행기가 테러범에 의해 피랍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공항에 착륙시키려고 시도하죠. 그가 비행기를 베이루트 공항 쪽으로 접근시키자 테러범은 그의 머리에 총구를 들이대면서 수류탄의 안전핀을 뽑으려고 합니다. 성실하게 믿음 생활을 하던 그는 죽음의 공포에 휩싸이기 시작하죠. 그러나 또 다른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래, 죽는 것도 그리 나쁜 일은 아니야. 죽은 뒤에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 테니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두려움이 사라지고 마음속에 평안이 넘쳤다라고 합니다. 이후 십칠 일 동안 전 세계가 팔사칠기의 피랍 때문에 경악했지만 정작 그는 승객들과 가족의 안전에 대해서만 염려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당시의 일을 떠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죽지 않기를 원하신다면 테러범이 나를 어찌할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은 수류탄이 터지지 않고 방아쇠가 당겨지지 않도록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가 죽도록 허용하셨다면 그것은 곧 나를 위해 마련하신 더할 수 없이 좋은 그분의 계획이었을 것입니다. 몇 차례 어려움 후에 승객과 승무원은 물론 자신까지 모두 무사히 구조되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진실로 하나님은 기내에 함께 임재하시면서 평강으로 나를 강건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했다라는 거죠. 이처럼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과 고통의 시간들이 찾아온다 하여도 우리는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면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성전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백성과 하나님의 관계가 이스라엘의 샬롬을 결정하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약속이 담긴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예배하는 모습도 보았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는 성전 건물의 나라가 아니라 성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라는 겁니다. 그것은 상징의 나라가 아니라 실제의 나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제가 기도합니다. 주님, 언약궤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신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맺으신 약속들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귀한 자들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 인도하옵소서. 하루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의 임재 안에 거하는 귀한 자들 되어질 수 있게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